오늘 제가 다룰 주제는 기름입니다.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다른 기름에 비해서 석유는 정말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남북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. 전쟁이 되게 되면 물자가 많이 필요하죠. 그래서 기름에 대한 수요도 급등을 하게 됩니다. 레닌이 왜 굳이 잘 나가던 불의 노벨을 저렇게 죽였을까? 하지만 그때까지도 아랍에는 석유가 나오지 않았어요. 석유 산업은 결국은 기후변화 경제의 어떠한 그 악의 축으로 지금 여겨지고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떤 식으로 막아낼 거냐가 석유 산업의 가장 큰 과제가 될 겁니다. 반갑습니다. 인더스토리의 임규태입니다. 인더스토리는 우리 사회를 구성하는 다양한 요소들을 복합적인 시각으로 재구성하는 프로입니다. 오늘 제가 다룰 주제는 기름입니다. 그런데 기름에는 종류가 많죠. 네, 다양한 기름이 있습니다. 뭐 들기름도 있고 참기름도 있고 여러 가지 기름이 있는데 오늘 제가 다룰 기름은 바로 석유입니다. 네, 여러분이 가장 관심이 있을 그러한 주제죠. 그리고 현대 사회에서 빼놓을 수 없는, 네, 기름, 이 석유가 없다면 단 하루도 움직일 수가 없는, 네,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해서 이 석유가 우리 세상을 지배했는지, 지배했다기보다 세상이 석유가 없으면 안 되도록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런 세상이 왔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과연 석유란 무엇인가? 문자 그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죠. 네. 돌기름이죠. 돌기름. 들기름이 아니라 돌기름입니다. 그 말은 뭐냐면 돌 속에 들어있는 기름이라는 뜻이에요. 이것은 돌이 아니라 땅 속이죠. 사실 땅 속에 들어있는 기름입니다. 땅 속에 묻혀 있는 거죠. 묻혀 있다는 것은 흙과 섞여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반드시 땅을 뚫어야 돼요. 드릴링이라는 과정을 거치죠. 땅 속으로 구멍을 뚫고 석유를 끌어올려야 됩니다. 이 과정이 거치게 돼요. 아주 깊은 땅까지 뚫고 들어가야 된다.
이 과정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정제 과정이 필요하게 됩니다. 처음에 땅속에서 기름을 퍼 올리게 되면은 흙과 이물질이 섞여 있게 되죠. 아주 많이 섞여 있죠. 그래서 그 흙이나 이물질들을 빼내서 순수한 기름으로 다시 뽑아내는 과정이 필요하죠. 자, 따져보시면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다른 기름에 비해서 석유는 정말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비용이 많이 듭니다. 돈이 많이 드는 이런 석유가 어떻게 해서 우리 현대 사회를 지배하고 있을까요? 네, 이 부분을 생각해야 됩니다. 이러한 명제, 즉 이런 아이러니를 깨트릴 수 있는 방법은 석유를 우리 사회가 너무나 많이 쓰고 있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 식물이나 다른 쪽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보다, 그렇게 해서 얻을 수 있는 기름의 양보다 우리 인류는 몇 배, 몇십 배, 몇천 배의 많은 기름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석유 산업이 계속 유지가 되기도 하고, 그리고 석유가 우리 사회를 지배하고 있는 것이죠. 네. 자, 그렇다면은 본격적으로 이 석유가 탄생한 시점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이야기는 1859년에 미국의 펜실베니아 주로부터 출발합니다. 지난 강연을 들었던 분들은 아마 이런 생각 들어요. 또 펜실베니아냐? 펜실베니아 주에 있는 피츠버그에서 제철 공장을 이제 세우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주변에 당시에 이렇게 많은 철강 기업들이 피츠버그에 탄생을 하게 되죠. 시기도 되게 비슷합니다. 시기도 비슷하죠. 네, 시기도 아주 비슷해요. 네, 그래서 이 석유의 이야기도 미국 펜실베니아로 시작한 거예요. 펜실베니아에 가서 기름을 캐내는 그러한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됩니다. 그래서 기름을 뚫게 되는데 그 기름이 그 땅을 파가지고 우물을 파가지고 거기서 기름을 퍼내서 그 기름을 증류를 시킵니다. 끓여서 순수한 기름을 뽑아내는 그런 방식으로 최초로 석유를 상품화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걸 길어가지고 여러분이 보신 사진을 보시면 저걸 드레이크 well이라고 합니다. 드레이크 우물이라고 말하죠. 저 우물이 우리 인류 역사상 최초의 석유 산업의 탄생지가 된 것이죠. 그런데 그 흥미롭게도 바로 그 드레이크 well이 파졌던 그 시점에 그 전후로 남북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. 남북전쟁이면은 전쟁 양쪽 남군과 북군이 모여서 막 싸움을 하죠. 싸움을 하기 때문에 전쟁이 되게 되면은 물자가 많이 필요하죠. 그렇게 해서 이 남북전쟁 때문에 석유산업, 미국에서 석유산업이 갑작스럽게 붐을 이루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그 시기를 펜실베니아 오일 러시라고 부르게 되죠. 그래서 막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막 곳곳에다가 구멍을 파고 기름을 꺼냅니다. 그런데 남북전쟁은 1865년, 4년 만에 끝났어요. 그러고 나니까 이제 기름이 과잉 생산이 과잉 생산이 된 거죠. 공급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. 전쟁이 끝났기 때문에 기름을 쓸 것보다 기름을 캐내는 게 더 많아진 거죠. 그래서 기름값이 폭락을 하게 됩니다. 당시에 그 배럴당 4달러였던 석유 가격이 배럴당 10센트까지 폭락하는 사태가 벌어지죠. 그런데 사실은 이러한 가격 폭락이 단순히 시장 자율적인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. 그 뒤에는 그 유명한 존 D 락펠러가 있었습니다. 락펠러가 뒤에서 그 가격을 가지고 장난을 쳤던 것이죠. 당시 락펠러는 스탠다드 오일을 창설하고 모든 석유 산업을 독점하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락펠러가 좀 머리가 좋았던 부분은 락펠러는 최초에 기름을 땅에서 꺼집어내서 정제하는 쪽에 관심을 두게 됩니다. 집중을 하게 되는 것이죠. 네. 어차피 너네들이 땅에서 다 캐내면 누군가에게 정제를 맡겨야 되는데 나는 그 정제 부분을 장악하겠다. 이렇게 해서 정제 부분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모든 기름들을 다 자기가 다 정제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버렸어요. 근데 여기서 락펠러가 그치지 않았습니다. 일단 돈을 다 벌었죠. 그리고 나서 유정들을 차례차례 인수합니다. 네, 가격을 후려쳤다고 하죠. 네, 그래서 온갖 나쁜 방법을 다 동원해서 경쟁자를 죽이고 그 유정들을 다 인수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락펠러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어요. 마지막 단계가 뭐냐면은 수송이었습니다. 자, 땅에서 캐낸 기름을 정제해서 수요처에다가 보내야 되는데, 예, 그 당시에 막 뚫린 철도를 이용하게 됩니다. 그래서 철도망을 독점하게 되죠. 철도망을 독점할 때 바로 그 철도왕이었던 밴더빌트와 손을 잡게 됩니다. 네, 밴더빌트 역시 역사상 유례가 없는 부자 중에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. 부자죠. 네. 그 당시에 락펠러, 밴더빌트, 카네기 이런 사람들이 막대한 부를 축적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아무런 꺼리낌 없이 이러한 그 독점, 산업을 독점하는 이러한 행위를 저질렀기 때문이죠. 네. 어쨌든 락펠러의 전략은 통했고, 그래서 19세기 후반에는 석유 생산, 정제, 수송, 판매까지 모든 것들을 독점하게 돼요. 네. 당시 기록으로는 전 세계 석유 생산의 80%에서 90%를 차지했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